대전 윈드 오케스트라가 제13회 정기연주회가 대전 평송 청소년 문화센터에서 열렸습니다. 이번 연주회는 CMB 어린이 합창단과 색소포니스트 김현옥 씨 등 다양한 무대를 펼쳤습니다. 바람이 전해주는 세레나데를 주제로 열렸으며 영화 주제곡과 귀에 익숙한 팝 음악 등을 오케스트라 연주로 선보였습니다. 대전 윈드 오케스트라단은 지난 2005년 창단한 아마추어 관현악 연주자들로 구성된 순수 예술단체로 지역사회에서 활발한 연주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.
오늘 날씨도 좋고 해서 너무나 기쁜 날 같습니다. 우리 단원들이 벌써 13년이 됐습니다. 네, 그동안 뭐 여러 가지 사연도 많았고 100여 회 그동안 연주를 했습니다. 오늘 특별히 이번 연주는 아주 즐겁고 밝은 곡으로 선곡을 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번에 이제 동심을 생각할 수 있는 CMB 어린이 합창단과 함께 연주를 하게 됩니다. 여러분들이 아주 어렸을 때 그 동심으로 돌아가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될 것 같습니다.